오늘 본문이 무슨 내용을 다루고 있는가? 우리가 자세히 읽어보면 그 내용을 알겠지만 딱 얼뜻 저희가 읽으면서 무슨 내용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찾으려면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인지를 찾으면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떤 단어가 제일 많이 반복되는 것 같습니까? 그들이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됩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그들이 몇 번이나 반복되는지. 삼 절을 보면요, 뭐라고 말하죠? 그들이 그러죠. 또 사 절을 보면 그들을 멸하여, 또 오 절을 보면 그들이, 또 구 절을 보면 거기에 뭐라고 하죠? 구 절에 나오죠. 구 절, 그 다음에 십 절, 그리고 십일 절에 두 번, 십이 절, 십삼 절, 십오 절에 두 번, 십육 절에 두 번, 십칠 절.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이 그들이라는 말이 열네 번이나 나옵니다. 한번 다 찾아보십시오. 그들이라는 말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가? 그러면 그들은 누구인가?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을 보시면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자, 그들은 누구예요? 주의 원수들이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자, 그들은 주의 원수고 주를 미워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면 그들이 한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주를 대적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하나님과는 반대되는 그런 모습을 지닌 자들이죠. 원수들이고 미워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오 절부터 보면 팔 절까지 보면 나라 이름들이 쭉 나옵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여기에 나라들이 나오는데 에돔, 장막가, 이스마엘가, 그 다음에 모압, 하갈인 쭉 해서 나오는 나라가 몇, 몇 개의 지역이냐면 열한 개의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들이에요, 이들이. 이들이 그들인데 이들은 원수고 대적자들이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인데 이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느냐?
하는 그 이야기를 하는데 이들이 지금 연합을 이룬 겁니다. 그러니까 열한 개 지역이 연합을 이루니까 규모가 굉장히 큰 거죠. 우리가 성경에 전쟁이 일어나면 몇 나라들이 연합해가지고 전쟁을 하지만 이렇게 열한 개 지역이 연합해서 하나의 힘을 발휘하는 건 그렇게 흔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 열한 지역이 지금 큰 집단을 이룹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행동하는데 어떻게 행동하냐면 다시 이 절로 가면요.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떠들어요. 그냥 소리를 크게 내고, 뭐 단순히 소리만 크게 낸다는 것이 아니라 요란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머리를 들었다는 것은 아주 그냥 아주 교만하고, 어, 그리고 아주 자신만만하고, 그리고 아주 그냥 뭐 그냥 의기양양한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이들이 머리를 들고 뭐 하느냐. 삼 절을 보면요. 주의 백성을 치리하여 관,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며. 자, 주의 백성을 치기 위해서 간계를 꾀하고, 뭐 이 시편은 굳이 그렇게 많은 해석이 필요 없어요. 그냥 읽으면서 그 느낌, 감성을 좀 이렇게 느끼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있는 그대로 주의 숨기신 자를 치려고 의논하고, 그러니까 주의 백성을 치기 위해서 의논하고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기억하지 못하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어, 그들이 그냥 하는 일은 믿는 사람들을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든 일에 대해서 의논하고 연합을 이루고 머리를 들고 하는 그런 그들의 행동이 쭉 이렇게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 절에 의논하고, 또 오 절을 보면 동맹하니, 동맹해요. 그리고 팔 절을 보면 연합한다 이렇게 말하죠. 연합한다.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의논하고 동맹하고 연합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믿는 자를 향해서 공격하는 것이죠. 그 공격의 범위는 어디까지냐? 삼 절을 보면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숨긴 자를 친다. 에? 하나님 우리를 숨기고 계신데 그 숨긴 그 아주 구체적인 것까지도 그들이 찾아서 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계속 공격한다는 것이죠. 공격하는데 숨긴 자는 공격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숨긴 자는 공격하진 않죠. 숨어 있으니까. 근데 그 숨긴 자를 찾아서 공격하는 것이니까 그들은 믿는 자가 그들을 공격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계속 공격을 한단 말이죠.
우리의 믿음을 공격하는 세상의 소리는 굉장히 크고 강하죠. 우리가 세상의 소리를 잘 들을 필요는 있어요. 우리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세상이 말할 때 그 속에 하나님의 숨겨진 음성이 무엇인가를 늘 관찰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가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공격을 가해요. 그리고 힘을 발휘해요. 그 힘을 발휘할 때 세상의 정서와 세상의 그릇된 가치관이 우리를 지배할 때 우리의 존재는 굉장히 약해 보이죠. 뭔가 우리는 제대로 믿고 제 길을 가려고 하지만 그 힘이 너무 커서 우리는 감당하지 못할 그런 모습을 느낄 때가 많아요. 그래서 믿음대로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 인생을 그렇게 바보처럼 사느냐, 그런 공격이 들어오기도 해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 간에도 그런 말들을 이렇게 합니다. 바보처럼 살지 말자고. 우리가 기도하고 신앙생활 하지만 그래도 좀 지혜는 필요하다고 그렇게 말해요. 믿는 사람들이 권력이 없어 보세요. 믿는 사람이 돈이 없어 보세요. 믿는 사람이 지식이 없어 보세요. 삶의 규모가 없어 보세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도 힘이 있어야 돼요. 힘을 키워야 돼요. 이것이 세상의 목소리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잖아요. 근데 그리스도인은 작으면 안 돼요. 이런 세상의 목소리가 계속해요. 작으면 크기 위한 과정으로 생각해요. 항상 큰 것, 이 세상의 논리가 그런 건데 강하고 크고 많고, 근데 작고 약하면 마치 믿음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길을 제대로 가지 않는 것처럼, 그러니까 지금은 약하지만 앞으로 크게 해주세요. 이것이 굉장히 크게 말하는 세상의 그릇된 논리란 말이죠. 하지만 기독교인들도 그런 사상에 많이 쩔어 있어가지고 마치 그것이 기독교 사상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아요. 세상의 목소리예요. 그래서 그런 세상의 목소리에 내가 순수하게 믿음의 길을 가려면 너무 작아 보이고 약해 보이고, 그리고 자기 존재가 굉장히 미약해 보입니다. 이것이 믿는 사람들이 큰 세상에 의해서 늘 눌리고 공격을 받는 모습, 오늘 본문에 나타난 그런 모습과 같습니다. 자, 그런 것에 대해서 오늘 시편의 기자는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면요, 성경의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오 절, 아, 구 절, 주는 미디안이, 미디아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모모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모모와 같이, 모모와 같이는 뭐냐면 지금 이 본문의 내용은, 여기 나오는 내용은 사사기 사 장부터 칠 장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 기드온 이야기, 그 다음에 바락 이야기, 이것이 여기 나오잖아요. 그런 것 같이. 그러니까 시편의 기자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그냥 물리치신 거죠. 그런 적군을 물려주시는 그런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누구예요? 원수들. 이들에게도 하나님이 사사기에서 그 원수를 짓누른 것 같이 그들에게도 힘을 가해서 그들을 거름이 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들을 약하게 하게, 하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근데 어떻게 해준다는 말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그들을 좀 벌 주세요 하는 얘기예요. 그들을 좀 아주 힘을 발하고 의논하고 연합하고 동맹하고 있는데 그 힘에 의해서 나는 너무나도 초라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벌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십삼 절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검불, 지푸라기, 불길같이, 예? 그들의 모습이에요. 검불, 지푸라기, 불길같이. 그런데 그들에게 광풍으로, 주의 폭풍으로 두렵게 하소서. 그들이 불이 붙어 있는데 광풍과 폭풍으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 주십시오라고 십오 절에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해 주십시오. 십칠 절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수치를 당하게 해달라고 말하죠. 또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소서. 십칠 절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을 보면 여호와, 여호와라 이름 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도자로 알게 하소서. 이것은 하나님이 무서운 줄 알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앞에는 그들을 벌해달라 그리고 그다음에 십삼 절부터는 그들을 어떻게 해달라고 아주 그냥 뭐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 표현이 강하잖아요. 자, 그러면 성경에 이런 말씀 있죠. 원수를 뭐하라 그랬죠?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는데 오늘 본문의 그 흐름을 보면 원수를 사랑하는 겁니까? 사랑하는 내용이 아닙니까?
저주에 가깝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들이 주를 대적하는 자라고 말해요. 그리고 우리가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 그들을 어떻게 해주십시오라는, 어떻게 해달라는 그 말이 사랑이 아니라 저주에 가까워요. 그러면 시편의 기자, 이 글을 쓴 아삽은 믿음이 없는 것이냐? 그런 건 아니죠. 믿음이 없다고 이 글이 기록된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이 기록한 글이에요. 그러면 잘못된 것이냐? 잘못된 것이 아니죠. 이 본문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에게 강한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저주에 가까운 이 말을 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해요. 자, 그러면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본 시편은 뭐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보세요. 하나님이요 그러죠. 하나님이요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요. 지금 누굴 찾고 있어요? 여기에 사람이 아삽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있잖아요. 십삼 절을 보세요. 나의 하나님이요 그러죠. 나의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나의 하나님이에요. 물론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 되죠. 하지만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이요 라고 개인적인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개인적인 기도를 드릴 때는 어떻게 드리는 것이 진솔한 기도냐, 기도냐? 나의 감정을 속이는 게 아닙니다. 나의 마음을 속이는 것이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 아뢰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그러니까 기도 중에 가장 나쁜 기도 중에 하나는 잘난 척하는 기도예요. 하나님 앞에 잘난 척하는 기도가 뭡니까? 바리새인들의 기도예요. 하나님, 나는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당당하게 기도하는 척하면서 나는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회칠한 무덤아, 독사의 자식들아 그래요. 세리는 죄가 많아서 그렇게 길가에 서서 기도도 못해요. 그냥 고개 숙이고 고개도 못 들어요. 하늘을 우러러보면이 아니에요. 근데 기도는 잘난 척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슬프면 슬프다고 말하고 괴로우면 괴롭다고 말하고 나를 해코지하는 사람이 있으면 저 사람 좀, 좀 힘들게 해주십시오. 저 사람이 나를 너무너무 힘들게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감정을 그대로 얘기하는 것이 기도예요.
그래서 여기 시편의 기자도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해요. 일 절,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을 명령하는 것 같잖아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하나님께 드리는 게 자기 마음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바라는 거예요. 이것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해요. 우리가 진짜 원수가 앞에 있으면 그 원수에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진짜 원수는 사람과 사람 관계는 사랑해야 돼요. 진짜 원수, 나에게 일을 한 사람도 같이 똑같이 내가 복수를 하려고 하고 내가 심판하려고 하면 안 돼요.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에요. 내가 심판하면 안 돼요. 세상적인 법도 본인이 직접 심판할 수 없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있는 그대로를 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은요, 삼분의 이가 저주의 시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가 시편의 그런 모델로 인식하고 있지만 시편의 찬양의 시는 삼분의 일밖에 안 되고 삼분의 이가 저주의 시예요. 왜? 하나님께 진솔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기도니까. 사람에겐 그렇게 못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다 이야기해요. 다 이야기해요. 슬프면 슬프다. 괴로우면 괴롭다. 에? 저 사람 죽여달라고. 에? 죽여달라고. 그러니까 참 옛날에 저는 이런 기도가 이해가 안 됐어요. 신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제가 옛날에 그 영국에서 유학을 할 때 그렇게 싸구려 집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영국에는 습기가 많아서 잔디가 잘 돼요. 근데 아침에 딱 일어나보니까 벽에 이 달팽이 있죠. 껍데기 없는 달팽이. 이 달팽이가 벽에 타락타락 붙어 있더라고요. 이만 소세지만하게. 깜짝 놀래가지고 웬 놈의 이 달팽이가 이렇게 많나. 그러니까 옆집에 물어보니까 영국은 워낙 습진 데가 많아서 이렇게 달팽이들이 나타난대요. 근데 그거 간단하대요. 소금을 뿌리래. 소금. 소금을 탁 뿌리래요. 그래서 진짜 소금을 뿌렸어요. 와, 소금을 탁 뿌리니까요, 소금이 닿자마자 몇 초가 안 돼가지고 완전 진물이 돼가지고 탁 이렇게 흘러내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제가 그때 무엇을 읽었냐면 시편 오십일 편인가 오십 몇 편을 읽었어요. 근데 그 시편 몇 편이 뭐라고 하냐면은 원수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소멸해가는 달팽이 같게 하소서.
그 시편에 그렇게 그날 읽는데 원수에 대해서 소멸해가는 달팽이 같게 하소서, 그 본문이 딱 나오더라고요. 아, 제가 지금 달팽이 소멸해가는 걸 봤는데 와, 원수에 대해서 이렇게 지나칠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근데 원수에게 직접 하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받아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우리의 어떤 이야기도 다 들어줄 수 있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는 친절하게, 그리고 원수티를 내지 말고 내가 마음에 쓰려도 그에게 친절하게 다가가고 그래서 기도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음껏 이야기하십시오. 마음껏. 박완서 소설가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의 가족들이 너무 많이 죽었어요. 교통사고로 죽고 뭐로 죽고. 그러니까 그런 사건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저주하듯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요. 근데 그분이 제일 마지막 글에 뭐라고 썼냐면, 그래도 나도 나는 그렇게 마음 놓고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다 응어리인 것을 말할 수 있는 그분이 계셔서 감사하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우리가 시편의 내용을 통해서 잘난 척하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그 아래서 기쁨을 찾고 우리를 받아주는 하나님 그분 자신으로 기쁨을 찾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